안녕하세요. 삼공육 나르샤 TV 삼월 이십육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주말이 왔습니다. 아, 너무 좀 지치게 했었던, 아, 그간 며칠 동안의 시장 분위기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른 때는 막 재밌고 막, 아, 기대되고 이런 부분보다는, 아, 요즘에 하고 나면은 너무 막 그 지친다라는 <laughs> 표현이 맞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음, 주말에 어, 좀 환기시키고 또 이제 재충전해서 다음 주 준비해야죠. 그래서 그간 좀 봤었던 종목들 우리 좀 빨리 좀, 음, 보면서, 어, 자리 체크하고, 어, 다음 주 볼 종목들 언뜻 봤는데 되게 재밌는 거 많더라고요. 언뜻 구경하면은 뭐 막 코렌, 뭐 셀바스, 뭐 티비에이치 여기 막 지금 삼공육 막 덤벼드는 애들이, 어, <laughs> 여러 보여서, 어, 그런 애들은 이제 또 준비하면서, 음, 주말에 또 제가 다음 주 관심 종목 같이 또 좀 더 연구하고, 어, 같이 공유해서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또 빨리 봐야죠. 자, 어제 봤었던 이제 깨끗한 나라, 와, 오늘도, 와, 어마무시하게 올라갔고요. 아, 이제 제이에스 코퍼 같은 경우에는 아우, 어제도 우리 잠깐 이제 올라간 거 이제 보다가, 야, 오늘도 십칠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을 했고, 뭐 해운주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뭐 위에서 어마무시하게 가고, 야, 가는 놈들 정말 무섭게 가고 있어요. 그죠? 자, 음, 어제 기억하세요? 제가 이제, 어, 제주반도체랑 이렇게 말씀드릴 때, 음, 이렇게 가격들 선과 이평선이 만나면 다음날 반등하는 거, 우리 어제도 그러니까 그저께 이제 제주반도체를, 어, 이제 지난번 며칠 전에 우리 같이, 어, 관심 갖자고 하고 나서 제주반도체가, 아, 오늘은 음봉이긴 한데 뭐 옆에 붙어 있고요. 이렇게 가격, 가격의 중요한 자리와 이평선이 이렇게, 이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 선이고 이렇게 잘 지지되면은 강하게 반등 나온다고 했을 때 어제 올라갔었던 그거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어, 그렇다면 이제 갤럭시아 머니트리도 요 이제 가격선하고 이십일선, 어, 여기 지지되었으니 한번 올라가는지 보자라고 했는데, 아, 우연히, 우연히도 오늘, 어, 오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하면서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위에서 종목들 찾거나 다시 저점에서 추가 매수하거나 하는 타이밍을 찾을 때, 아, 이런 거 참고해서, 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 며칠 전에 봤었던 부방 같은 경우에도, 어, 그때 거래 들어오고 눌러놨다가, 자, 지금 이제 전 고점 부근에서 오늘 마감을 했는데, 어, 아마 다음 주에도 조금 이제 여기서 추가 상승이 생길 것 같은, 아, 이런 분위기가 보이네요. 그래서 얘도 계속 삼공육, 삼공육 이런 데서 반등이 강하게 나오고, 어, 이렇게 거래가 한 번씩 들어왔었던 녀석인데, 아, 오늘 또 거래가 들어오면서, 음, 다음 주 도약을 기대해 보는 것 같습니다. 자, 포인트 엔지니어링이, 자, 이제 우리 조금만 더 크게 볼게요. 음, 포인트 엔지니어링 이렇게 계속 체크해 놓은 차트 이렇게, 어, 양봉으로 강하게 올라섰고, 어제 고자리 지지하고, 어, 꼬리를 달더니 오늘, 아, 요때 이제 고, 고점도 넘겼어요. 사 퍼센트 올라가면서, 아, 이제 또 이제 상승 추세, 어, 제대로 잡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간 조정이 꽤 길고 지지되는 자리들 계속 우리 체크했으니까 이런데 매수가 조금씩 됐더라면, 어, 또 수익이, 어, 의외로, 어, 여기 뭐 삼천 원 부근에서 됐더라도, 음, 꽤 큰 수익이 나는 구간이 되겠죠. 자, 그리고 관리 종목인데 공부해 봅시다 라고 했었던 조이맥스. 자, 여기서 봤던 게 칠백이십 선까지, 아, 양봉, 양봉으로만 지금 며칠째, 에, 시장 분위기 상관없이, 에, 또 칠백이십 선 도전하면서 올려놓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 아, 도전했다가 밀렸다가 올라서고 거래가 나오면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흐름, 아, 이런 것들 잘 또 보시고요. 음, 제가 이제 되게 관심 많이 두고, 어, 중장기로 끌고 가면서 보고 있는 종목이죠. 요때 이렇게 제가 이제 가격선 그어놓고 딱 오늘 또, 어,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 요때 지금, 음, 지난주에 있었던 요 고점대 가격을 오늘 딱 그 부근까지, 아, 마감하고 끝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래가 들어오고 플러스로 조금 시작하면은, 아, 이렇게 조금 더, 아, 한방 나올 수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뭐 이제 혹시라도 나중에 이제, 어, 제가 이제 수소 충전소 관련해서 이제 또 관심 갖고 이제 의견을 드렸었던 부분이니까 또 우리 또 전기 충전소, 전기차 충전소 현대퓨처넷 또 갔잖아요. 어, 이제 수소 충전소로 저는 이제 계속 좀 꾸준히 보고 있는, 어, 종목이다 보니까, 어, 한번 또 돌파하는지 계속 좀 유심히 관찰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스코텍 같은 경우에도 여기 삼공육 자리에서 본 거 살살 계속 잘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고요. 그리고 씨케이에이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금 양봉으로 올라왔다가, 어, 눌러놓고 삼공육 깨지 않고, 자, 삼백 원, 삼백 원대 금액인데요. 오늘 장중에 십칠 퍼센트 넘게 올라왔어요. 한 방이. 예. 그래서 장중에 아침에 시작하고 나서 한 방 빵 쏘고, 어, 다시, 어, 윗꼬리 달고 내려오긴 했는데, 자, 다시 일봉으로 보고요. 이렇게 삼공육에서 거래가 들어오고 거래 없이 슬금슬금 쭉 내려왔다가, 자, 오늘 한번 빵 칠백이십 선까지 때려놓는, 아, 요런 흐름들, 아, 그래서 거래 들어온 거 눌림 자리들, 아, 보는 종목 또 잘 체크하시고요. 아이디스 같은 경우에도 거래로 들어왔다가 여기 살짝 밀려놓고 어제 십자 도지였었던 그 종목도 지금 삼 퍼센트, 아, 플러스로 마감을 했고, 이제 육십일 선 넘어서 올라서는지, 아, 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자, 우리 육일씨엔에스, 아, 오늘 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잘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 지금 뭐 이십일, 백이십일 요런 부분들, 아, 잘 이평선 잡아가면서 마감을 했고요. 다음 주에 한번 이렇게 상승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뭐 여기 칠백이십 선 내려오는 부분, 뭐 삼천오백 원 부근까지는 한번 조금 기대를 해보려고, 어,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육십일 선 부근에서 사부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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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삼천 원 아래에서만 이렇게 매수됐던 거, 지금 삼천이백 원인데, 어, 의외로 꽤 수익이 되죠. 그래서 쫓지 말고 아래에서 내려오는 것만, 아, 이렇게 잡아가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플리토, 우리 여기 거래 들어와서 아래에서 있을 때 계속 언제 돌파하는지 이제 보자라고 했었던 건데, 요때도 이제 음봉으로 밀렸다가, 음, 이번 주 이제 아래 꼬리만 달면서 이십일 선 이렇게 지지해주던 녀석인데 종가로 딱 잡고 마감을 했어요. 다음 주에 플러스로 시작하면서 올라가면, 어, 관심 갖고 봐도, 어, 괜찮을 듯 싶은 자리입니다. 자, 메타랩스 마찬가지죠. 음, 거래 들어와서 눌림자리, 아, 뭐 보던 종목들 패턴 크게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자, 잠시만요. 컴퓨터가, 자, 음, 아까 자, 씨케이에이치나 그죠? 그리고 지금 우리 이제 메타랩스나 패턴들은 비슷합니다. 삼공육짜리 이렇게 돌파한 녀석들이 자리 잘 지지해주고 있는지, 어, 그래서 요때 음봉 거래 보면서 이제 아래 꼬리들, 어, 생기지만 자리 요구 봐야 된다라고 했는데, 오늘도 뭐 크게 밀리지 않고, 어, 마감한 모습, 여기 또 한번 올라오는지 요 녀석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노포커스 같은 경우에도 이때가 거래가 들어왔죠. 거래가 들어오고 어, 그저께 어제 어, 거래 없이 이제 음봉으로 아래에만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 요 부근까지 밀리면 뭐 칠천 원 부근까지 오면 또 다시 한번 볼만한 거고, 지금 여기 육십일 선, 여기 이십일 선 이렇게 아래 지지하면서 오늘 양봉으로 팔 퍼센트 올라오면서 음, 또 다시 삼공육을 잡고 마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요 녀석도 음, 다음 주에 육십일 선 도전하는 흐름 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천기공 같은 경우에도 어, 이게 이제 돌파하는 흐름으로 거래 없지만 어, 살펴보자라고 말씀드렸었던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APS홀딩스 같은 경우에 우리 요때 이제 한번 올라오는지 봤었는데 음봉으로 내려놓고 밀리지 않고 딱딱 붙여놓다가 오늘 육 퍼센트 상승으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도 이제, 어, 삼백육 일선 돌파하고 올라가는 흐름으로서 한번 좀 체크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 어제 봤었던 우리 이그잭스, 자, 거래 들어와서 어제 요때 우리 그저께 말씀드렸고 어제 예, 강하게 올라왔다가 윗꼬리 남기고, 자, 오늘 어디에서 꼬리를 다나요? 여기 삼공육 자리, 예, 여기서 꼬리 달고 천육백팔십 원, 어, 여기 십자 도지로 마감을 했고, 시외에서는 천칠백 원 여기 조금 올라가서 끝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다음 주에 이제 바로 칠백이십 선 빵 뚫고 올라가 줘야 좋은 흐름인데, 아, 다음 주 이 녀석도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반대로 음, 아유, 산타, 산타가 먼저 아니죠. 스튜디오 산타크로스 같은 경우에도 자, 삼공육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 이천칠백 원 요 부근 지지해 주는지 계속 봤거든요. 어, 오늘 이제 되게 간당간당 하면서 끝났는데 막판에, 어, 동시호가에 똑 밀면서 여기 이천칠백 원 요 부근 위에서만 이렇게 잘 마감을 해줬으면 조금 꼬리 달고 다음 주에도 다음 번 볼만 했는데, 동시호가에 이렇게, 음, 떨어지면서 삼공육을 깨고 마감을 한 흐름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시가, 어, 이제 뭐 플러스로 아예 위에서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면 조금 이제 한 템포, 어, 늦춰서, 어, 월요일 아침에 바로 보기보다는, 아, 시가만 확인하고, 어, 이렇게 좀, 좀 내려와 주기 기다렸다가 체크하면 어떨까 생각되는 종목이고요. 그리고 우리 전에 봤었던 씨에스 같은 경우에도 이때 삼공육 한번 푹 깨고 오더니 이럴 때 이제 거래가 나오거나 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이제 반등, 아, 오고, 어, 바로 이제 회복되는 이런 거 보고 나서 또 지지하다가 오늘 육 점 팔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들어왔었던 한번 움직였었던 거래 윗골이 있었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또 올라올 수 있는지 이 녀석도 계속 좀 체크를 해 보시고요. 우리 봤었던 엘지엘로비전 같은 경우에 자, 여기 육십일 선 안 깨고, 어, 오늘도, 어, 모양은 이쁘게 잘 마감을 했습니다. 자, 여기 오천 원 부근까지 한번 또 터치하러 오는 흐름 올지 보도록 하죠. 아, 여기 지금 사백팔십일 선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아, 요것도 가격선 되면은 또 저항으로 강하게 이제 또 역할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어, 올라오는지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제 전에 봤었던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 아, 이때 진짜 양치기 소년이었어요. 제가 이때도 올라오는지 이때도 올라오고, 아, 이제 안전빵이다 싶었는데 또 한번 푹 밀고, 아, 그리고 오늘도 지금 거래가 조금 더 실리면서, 음, 양봉으로 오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공업주들이 또 되게 강하죠. 어, 건설주들도 강하고, 지금 오늘 좀 이제 흐름들, 어, 이런 것도 주말에 또 계속 체크해 보긴 해야겠지만, 어, 성광벤드 여기서 다시 올라오면서, 어, 좀 또 올라오는 흐름 나오는지, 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더블유게임즈가 이때 이렇게 돌파를 했고, 자, 이렇게 지금 아까 이그잭스나 어, 스튜디오 산타처럼 뭐 밀리느냐 안 밀리느냐 이런 걸 잘 확인해야 돼요. 이그잭스가 꼬리 달고 올라왔듯이 지금 더블유게임즈는 어제 이제 꼬리 달고, 어, 올라왔다가 오늘 삼 퍼센트 넘게 이렇게 상승을 한 흐름이 보여지는 거고요. 그래서 종가 끝나는 모양, 그리고 시가 어디서 시작하는지 이런 부분 꼭 체크를 하시면서 이제 계획을 갖고 또 미리 시나리오를 써놓고, 어, 그거에 맞게 빨리빨리 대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전에 봤었던 한국전자금융이, 예, 그때 지금 저는 아, 여기 사백팔십 일 이제 뚫고 올라서나 했는데 음봉 떨어지면서 여기 지금, 어, 길게 내려오고요. 근데 뭐 거래들은 없어갖고 특별히, 그러고 나서, 어, 지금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삼공육에서 착실하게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지지되는지 한번 확인하면서 이렇게 방향 트는 모습 또 이제 거래량과 함께 보면서, 어, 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카이라이프도 이때 지금 삼공육 거래 들어오고 나서 지금 아직 뭐 여기 팔천오백 원 부근에서도 터치 없이 에, 자리 잘 지켜주고 있는 흐름이고요. 자, 육십 일 넘어서 이렇게 안착하는 흐름 잘 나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슈프리마 아이디도 어, 이것도 거래 없이, 아, 모양 보면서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자, 삼공육에서 이제 살짝 고개를 들어보려고 하는 듯 해요. 그래서 이 녀석도, 음, 계속 관심 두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엔에스쇼핑도 흐름 다 비슷하죠. 삼공육에서 제가 거래 빵 나왔었던 종목들 이렇게 체크했었던 녀석들이고, 이 녀석도, 어, 밑으로 아예 뭐 이제 이 녀석은 공간이 여기 지금 칠백이십 선 이렇게 보면은, 아, 얘는 칠백이십 선 지지가 강했던 녀석이구나 이렇게 보여지시죠. 자, 이번에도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여기 칠백이십 선을 안 깨요. 어, 안 깨고 위에 있는 육십일 선 다음 주에 바로 도전하려고 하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 녀석도 체크해 놓고 꼭 보세요. 그 다음에 애니플러스 같은 경우에 우리 예전에 요때 봤었고 이제 조정을 꽤 주고 어제도 삼공육 다시 올라온 흐름 얘기 드렸는데 오늘도, 어, 다시 이제 그 위에서 이제 좀 안착하고, 음, 자리 잡는 모습이 나옵니다. 아, 자, 이 녀석도 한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스리얼티원. 자, 잘 가죠. 삼공육 돌파하고, 아, 흐름 좋습니다. 삼, 오늘은 삼 퍼센트나 올랐어요. 어, 그래서 이런 녀석들, 어우, 여기 또 사천 원 우리 여기 넘어설 때 사천백 원, 뭐 이백 원대만 봤어도 지금, 어, 거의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이렇게 올라와주는 흐름이 보여지고요. 음. 동아타이어 마찬가지 계속 아래꼬리 달면서 모양 잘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캠 같은 경우에도 네, 이 녀석도 이때 이렇게 돌파하고 나서 지금 횡보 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도 이제 이렇게, 어, 거래가 한번 실릴 때 봉 한 번씩 만드는 녀석이니까, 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삼성 공조. 아, 아, 은근히, 은근히 계속 잘 가고 있습니다. 은근히 잘 가고 있고요. 거래도 조금씩 더 붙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어, 이 녀석이 거래도 살짝 붙어가면서 전혀 뭐 흔들리지 않고, 어, 여기 십일월, 십일 선에서 꼬리 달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 여기서 한번 빵을 생각했는데 빵이 아니라 파파파파파파팍 하면서 <laughs> 야금야금 올라가고 있는 스타일이에요. 자, 데모가 드디어, 아이고, 힘들었어요, 힘들었어. 이때 말씀드리고 이때도 말씀드리고, 자, 드디어 이제 우선은 안착을 했습니다. 이제 안 밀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이제 위로 또 우상향하는 흐름 나오는지 에, 다음 주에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자, 우리 며칠 전에 봤었던 롯데리츠입니다. 롯데리츠. 자, 요때 돌파를 못하고 밀렸다가 이십 일에서 다시 돌려서 오늘 거래가 조금 더 실리면서 삼공육 이렇게 터치만 하고 끝났어요. 음, 자, 이제 다음 주에 시가 어디서 시작해야 되는지 보셔야 되죠. 아, 이것도 주말에 다시 공부하면서 다음 주 관심 종목으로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팜 같은 경우에도 밑으로 내려왔다 육십일선, 삼백육일선 이렇게 같이 이런 중요한 이평선이 크로스로 막아서다 보니까 어제 밀리지 않았었고요. 오늘도 이렇게 그 위로 좀 자리 잡는 흐름이 나오는데 위로 또 계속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자, 유신도 아, 그때 지금 요때 이렇게 가격 체크해 놓았었던 어, 가격보다 이제 올라서면서 계속 좀 착실하게 올라가고 있는 아, 이런 흐름. 그리고 우리 이제 제가 그때 놓치고 안타까워했던 케이지에이치 바텍은 자, 이 녀석도 어, 계속 좀 이제 우상향하는 어, 방향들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요때 이렇게 또 삼공육에서 거리 한번 실리고 나서는 아래로 조금 아, 기회를 주나 싶었는데 아, 주지를 않고 어, 다시 위로 방향을 잡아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디자인 같은 경우엔 지금 양음양 이렇게 계속 보여주면서, 자 보세요. 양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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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음, 월요일은 양이 나올까요? <laughs> 자, 이거 어, 계속 좀 한 요 부근 위에까지는 여기 뭐 만원 위에서까지는 한번 이렇게 터치하는 흐름 음, 나와줘야 되는데 좀 그런 기대 속에서 계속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티캐스트 어제 이제 윗꼬리 만들었었던 삼 일 동안 윗꼬리 만들었었던 녀석 안 밀리네요. 어, 밀리지 않고 오늘도 거래 없이 십자도지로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녀석도 여기 위에 지금 백이십일 선만 지금 삼 일 동안 이번 주에 계속 터치하는 흐름이었는데 돌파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태광 어, 다시 또 삼공육일선 잡고 올라가는지 또 여기 지금 팔천이백 원 부근까지 한번 바로 좀 올라와 줘야 되는데 말이죠. 그리고 매일홀딩스도 자, 이때 이렇게 돌파하고 우상향하는 애들 패턴이 비슷하죠. 어, 위에 이렇게 저항 받았었던 자리 넘고 잘 올라서는 모습들, 아, 이런 애들이 좀 나중에 의외로 효자인 애들이 꽤 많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에스티오가 아, 여기서 지금 우리 요때 봤었어요. 어, 언제 봤었냐면은 삼공 요때 거래가 들어왔었고요. 이렇게 내려올 때 제가 이월 육일 날 삼공육 눌림자리 종목으로서 얘기했다가 이월 육일 날 아마 이때 방송할 때 주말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 어, 여기 살짝 다시 눌렀다가 여기 지금 삼천 원 넘어서까지 이렇게 한번 기회를 줬었던, 어, 그런 녀석인데, 지금 요때 이제 한번 또 슈팅이 나와서 윗꼬리가 나왔었는데 거래 없이 다시 좀 아래로 놓고 이십일선에서 오늘 지금 사 퍼센트 양봉인데, 아, 삼십 분봉에서도 이쁘죠. 삼공육선 이렇게 거래가 위에서 터졌다가 깨지 않고 잘 지지했다가 지금 양봉으로, 어, 마감한 흐름이, 아, 모양이 이쁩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한번 또 올라오는지, 아, 이런 것도 다음 주에 관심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펜스터 엔타 같은 경우에도 아, 칠백이십 선 꼬리를 다나 했었는데 꼬리를 달지는 못했고 살짝 깨고, 근데 지금 아마 시외에 조금 모습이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한 구백육십 원, 칠십 원? 아, 이제 그 부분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음, 그래서 다음 주에 한 번쯤은, 어, 이렇게 좀 아래에서 기회 잡으면, 그래서 저는 여기, 음, 아래 사백팔십일 선 부근에서는 한번 기회를 줄까 싶었는데 여기 칠백 원 요렇게 지금 기다렸는데, 아, 구백 원이요. 구백 원. 어, 여기 내려와 주지는 않고, 어, 오늘 또 꼬리를 달더니 다음 주에 지금 바로 돌릴지 한번 좀 이렇게 내려주면서 기회를 줄지 해서, 어, 계속 또 이제 보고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대명소노가, 아, 여기 지금 사백팔십일 선하고 이십일 선하고 이렇게 잘 지켜주고 있어요. 아, 잘 요 자리를 깨지 않고 이번 주에 이렇게, 어, 잘 마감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이제 그 자리 꼬리만 달고, 음, 보합 부근에서 마감을 했는데, 요때 이렇게 거래 들어왔다가 거래 없이 살짝 잘 밀려, 음, 잘 이렇게 조정을 준 모습인 듯 싶고요. 이십일 안선 안 깨면 이 녀석, 어, 한번 좀, 음, 계속 좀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용평을, 어, 용평 제가, 음, 용평 리조트를 제가 정리를 해버렸었던 게, 네, 요때 이제 지금 그때 대명소노에서 용평을 요때 갈아타고 올라가다가 여기서 이제 어, 돌파 하나 싶었는데 다음날 어, 여기서 쉬고 못 가는 거예요. 아, 못 가나 싶어서 이제, 이제 고점이기도 하고 여기서 못 가서 조금 정리를 하고 이십일선 깰 때 여기서 아유 또 나중에 아래 밀리면 더 사지라고 생각을 하고 음, 여기서 이제 사천구백 원 부근에서 매도를 한 게 이제 요걸 깨더니 쭈루룩 쭈루룩 좀 흘러서 지금 사천육백 원 부근까지 이렇게 왔는데 여기 육십일선에서 돌릴지는 모르겠지만 아, 요 흐름보다는 아까 대명소노가 다시 좀 갈아타려고 <laughs> 다시 좀 갈아타 볼까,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명소노 힘이 아, 조금 더, 음, 안정적이고 이제 자리하는 위치나 이평선 자리가 조금 더 나은 듯하고 이렇게 한 번씩 좀 들어오는 거래도 용평보다는 낫지 않나, 음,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그런 자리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국일신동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펜스타 보면서 이제 같이 비교해서 했었던 종목인데, 아, 오늘 시가가 이제 플러스로 이렇게 <laughs> 시작을 하는데, 아, 이제 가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침에. 아침에 아, 시작을 여기 이제 삼공육 또 삼십 분봉에 삼공육 위에서 시작을 하고 이렇게 이제 분봉 보면은 이렇게 밀리죠. 그래서 아, 여기 사천사백 원 부근에서 다시 반등을 주고 꼬리 달고 올라가 주겠지라고까지 생각을 했는데, 자, 삼 분봉을 잠깐 보면요. 아, 컴퓨터 모래시계가 아이고 일봉이 나와버렸네요. 음, 그래서 아침에 여기서, 어, 여기서 아침에 시작하고 일찍 여기서 조금 살짝 밀려났다가 돌려줄 줄 알았는데 시가는 마음에 들었으나 아, 흐름이 좋지는 않았다. 근데 뭐 거래가 나오거나 이렇게 뭐 밀리거나 이랬었던 부분은 아니고, 어, 또 조금 시간이 걸릴까? 어, 여기서 지금 사천 원 초반대에 또 한번 내려올까 아니면 또 바로 이렇게 올라설까 그거는 모르겠지만, 어, 아, 오늘 좀 생각했던 기대만큼의 흐름이 안 나와서 조금 안타까웠던 종목이고 여전히 다음 주에도 관심 종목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정도로, 어, 이제 종목 관련해서 우리 최근에 봤었던 종목들, 어, 대부분 많이들이 다음 주에도 계속 연결해서 봐야 되는 종목들이죠. 어, 좀 이제 여러분들 관심 가는 종목들 또 이제 개인적으로 뽑아서 또 이제 같이 보면서 체크들 하시고요. 제가 주말에 또 아까 처음에 이제, 음, 재밌어 보이는 녀석들 위치 나오는 애들 또 정리해서, 어, 일요일 정도에 어, 또 이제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더라도 뭐 제가 시간 약속을 정확하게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다 보니까 어, 뭐 이제 알림 설정 뭐 이런 거 해 두시면 어, 조금 이제 방송 혹시라도 제 방송 기다려 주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아, 주말 편하게 쉬시고요. 또 잠깐 재충전을 하신 후에 또 이제 주말에 공부도 또 열심히 하면서 우리 다음 주 수익 많이 거둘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세요.